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습니다. 오늘 그녀에게 마음을 전할 겁니다.
혹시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세요?
말 안 거는 남자요.
<laughs> 뭐가 문제지?
힘내세요, 진우 씨. 전학은 안 갔잖아요.
그녀는 언제나 책을 가까이 합니다. 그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조금 더 친해지려고 오늘 이름을 물어볼 겁니다.
저 죄송한데 혹시 이름이라도 알 수 있을까요?
김선우요.
아, 선우 씨 굉장히 예쁜 이름이네요.
서연아, 밥 먹으러 가자. 그래.
힘내세요, 진우 씨. 이름이 두 개일 수도 있잖아요.
밥을 같이 먹으면 친해진다고 해서 함께 먹어보려고 합니다.
저 같이 먹어도 될까요? 그러면 같이 먹는 걸로.
다 먹었다. 야, 선우야, 가자.
힘내세요, 진우 씨. 졸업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.
포기를 모르는 학교, 두레자연중학교.
야, 너 근데 왜 옛날에 나한테 그랬냐?
그냥.
와.